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오는 사월 말 디지털 싱글 앨범을 발매하는 가수 황영웅님 소식입니다. 자, 황영웅님 봄 콘서트 봄날의 고백 전국 콘서트 뜨거운 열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지금 전국 콘서트 현황은 어떻게 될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이제 울산이 거의 매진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창원 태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콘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만간 티켓이 동이 날 예정입니다. 자, 그럼 한 군데 한 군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황영웅 수원 콘서트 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부터 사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수원 실내체육관에서 진행이 되는데요. 사월 이십칠일입니다. 에스알석, R석, S석 다들 만석입니다. 가끔 한두 자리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빨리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팔일입니다. 에스알석 만석, R석 만석. 아, S석 지금 두 자리가 있습니다. 요거 기회 되면은 빨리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어딜까요? 수원을 거쳐서 울산으로 가봅니다. 황영웅님, 우리 울산 고향 성지로 통합니다. 황영웅 울산 콘서트 봄날의 고백 오월 사일과 오월 오일날 진행이 되는데요. 제가 말씀드렸죠? 울산은 성지기 때문에 거의 빨리 찹니다. 그래서 오월 사일날 우리 에스알석 일곱 석, R석 스물아홉 석, S석 이십사 석입니다. 이거 늦기 전에 빨리 차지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오월 오일입니다. 역시 에스알석 열세 석, R석 백삼십 석, S석 백십일 석입니다. 이것도 금방 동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울산에서 이번에는 서울 콘서트 봄날의 고백 아주 대단한 열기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부터 오월 십이일 삼 일 동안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립니다. 여기는요 계단식이기 때문에 에스알석, R석, S석 모두 황영웅 공연을 멋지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일입니다. 에스알석, R석, S석 모두 만석입니다. 그러면 십일일은 어떨까요? 오월 십일일 역시 에스알석, R석, S석 만석입니다. 그럼 마지막 날 오월 십이일 공연 어떨까요? 에스알석 영석, R석 영석, S석 영석 전체 매진입니다. 자, 그러면 서울을 끝나고 창원 콘서트입니다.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십구일까지 진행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티켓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오월 십팔일 에스알석 이백십오 석, R석 삼백육십오 석, S석 구십일 석에서 약 육백 석 정도 남았는데 요것도 오늘 조금씩 조금씩 티켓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구일입니다. 에스알석 오백사십 석, R석 육백사십일 석, S석 백이십오 석입니다. 요거 에스알석부터 순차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한 천이백 석 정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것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요거 꼭 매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막공입니다. 황영웅 대전 콘서트 봄날의 고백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 전시장입니다. 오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오월 이십오일 에스알석 두 석, R석 육백이십팔 석, S석 삼백육십칠 석입니다. 요거는 막공 중에 토요일이기 때문에 요것도 금방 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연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에스알석 영 석, R석 사백오십팔 석, S석 삼백구 석, 약 칠백오십 석 정도 남았는데 요거는 사월 말일이 되면 거의 사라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황영웅님, 창원, 대전, 울산 자리 매진되기 전에 꼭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황영웅님 콘서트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열 이십삼 번 다이아몬드님.
대박이네. 난 미스진이래, 웅 미스진이래.
어, 나 순간 가면인 줄 알았어. 이야. 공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도 사랑해요. 아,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 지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니, 이게 당시에 저렇게 옷은 어디서 구하시는 거지? 야, 좀, 야, 제가 하라 해도 참 어렵긴 하겠다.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삼 구역. 삼 열. 십이 번. 꽃리별님.
여기 아니야?
삼 열 십이 번 꽃리별님. 어디 계시죠?
십이 번 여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 왜 안 줬어?
왜요? 뭐가 잘못됐어요? 아, 사열! 이거 누가 하셨어요? 아주 혼쭐 내줘야겠어, 아주. 이게 뭐예요, 이게? 알겠습니다. <laughs> 자, 다시 말씀드릴게요. 삼 구역 사 열 십이 번 꽃리별님. 어디 계십니까? 꼬리별?
이거 나오냐? 안 나오지.
음, 알겠습니다. 보여, 어디, 자, 어디 보십시오. 어?
안 보, 안 보이지?
같이 하고 오셨어요?
왜 안 보이지?
야, 이건, <laughs> 진짜. 아니, 이건 무슨 컨셉이에요? 왕자님?
야, 너 나오잖아.
왕자님? 꼬마 왕자? 아, 어린 왕자.
아, 등에 뭐 있구나. 아, 망토가 있구나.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내가 몸둘 바를 모르겠다, 안주와. 감사합니다. 아, 자, 자, 그러면은 마지막 세 번째. 이 구역 사 열 이십사 번 보은님. 맞절해야겠네, 맞절해야 돼. 아니, 이게 멀리서 그냥 계속 입고 오신 거예요? 여기들 다 입고 오신 거예요? 네. 입고 오셨어요?
네.
아이고야. 백설공주시죠, 지금? 뭐 어떻게, 아이고, 누워 계셨으면은 이게 왕자님이 나타나서 막 키스해주고 그 백설공주님 맞죠? 지금은 독사과를 안 드신 것 같으니까 제가 내려가기는 좀 그렇네, 그죠? 알았어요. 감사합니다.